30년, 50년 지나면 큰 돈 된다고. 희귀템이다. 안 될 것 같아. 북한이 만든 물건으로 북한을 들여다보는 언박싱 평양 시작합니다. 오늘 언박싱 할 물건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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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템인데요. 30년, 50년 지나면 큰 돈이 될 거라고 추측합니다. 북한 우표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처음 보죠.
이게 지금도 쓰고 있는 건가요?
지금도 우표 붙이면 보낼 수 있죠. 요 2000년에 나온 우표예요. 북한은 꺾어지는 해라고 해서 50년, 55년, 70년. 근데 이게 2000년이니까 조선노동당 창건 55년. 북한 우표는 지금은 거의 체제 선전 수단으로 사용돼요. 북한이 이런 선전 선동으로 우표를 만들기 시작한 게 1968년 이후예요. 68년에 북한식 표현하면 유일사상 체계가 성립하거든요. 김일성 한 명.
유일한.
주체사상 체제가 성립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우표에 이제 김일성만 나오는 거죠. 남북 정상회담 했었죠.
네네네.
그리고 북미 정상회담 했었죠. 그때마다 우표가 나왔어요.
기념우표로.
기념 우표가. 작년에 판문점에서 문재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같이 만난 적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 기념 우표도 나왔어요. 근데 작년 판문점 회동 우표에 신기한 게 3명이 만났잖아요. 우표에는 2명만 들어가요.
우리나라 대통령의 모습은 빠져있다.
빠졌어요. 북한이 작년부터 통미봉남이라고 하거든요. 미국과 통하고 남쪽은 봉쇄한다. 우표에서 그렇게 빠진 다음에 몇 달 뒤에 문 대통령 지칭해서 삶은 소대가리가 용천배수한다 뭐 이런 식으로 비판하기도 했거든요. 우표만 봐도 북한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거는 2005년에 나온 우표예요. 잘 만들죠. 여기는 김대중 대통령하고 김정일 국방위원장. 영어로도 설명돼 있어요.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영어를요?
네, The past 5 years 이렇게 하세요.
지난 5년간은 우리 민족끼리의 이념이 승리를 떨쳐온 나날이었다.
우리 민족끼리가 북한이 아주 강조하는 거잖아요. 우표에도 이런 식으로 선전선동을 하는 거예요. 북한 최초 우표의 도안에는 뭐가 들어갔을까요?
백두산?
아니요.
대동강?
아니요. 무궁화.
아,
북한의 민족주의 성향이 엄청 강해요. 그래서 독도 관련된 우표도 수시로 나와요. 특히 일본하고 갈등을 빚을 때마다 독도 관련된 우표가 나오거든요.
갖고 싶네요, 이거는.
30년, 50년 지나면 큰 돈 된다고. 하나 가져가.
가져도 돼요?
가져가, 가져가.
감사합니다.
하고. 근데 여기 야생동물이 독도에
갯까치 수염 막 이런 거.
갯같이 바다사자.
바다사자도 독도에 한번 보러 가야겠네요.
바다사자가 독도에 살아?
아, 이게 약간 스페셜 같은 느낌이네요.
아, 이거 못 주겠다.
아, 갑자기?
<laughs> 이거 진짜 희귀템이다.
<laughs>
야.
그 한국 우표는 뒤에 물을 묻히거나 침을 묻혀서 붙이기도 하잖아요.
우표 붙여봤어요?
드라마로 봤어요.
저는 침으로 다 해서 우표 다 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럼 딱 붙어요.
오, 그니까요. 처음 봤습니다. 직접 보는 거는.
그렇잖아. 북한 우표는 침으로 안 붙어요. 풀로 붙여야죠 뭐.
그러면 어떻게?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도 깔끔한 친구들은 풀로 붙였어요.
아,
근데 신기한 게 침으로 붙이는 게 더 잘 붙어요.
<laughs> 침.
우표는 뭘로 붙인다? 침. 기념 우표를 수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외국 사람들 중에.
아, 그건 어디서 살 수 있는 거예요?
북한 우체국 가면 살 수 있죠. <laughs> 북한은 체신소라고 해요, 우체국을.
그럼 우체국에서 우리나라처럼 택배도 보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우체국 기본 업무가 편지, 택배죠.
거기는 얼마나 걸려요, 그럼?
15일씩 걸려가지고 체신소에 가죠, 모으죠, 다 모아서 기차에 타죠.
15일이요? 기차로
상하는 음식 이런 거 기차로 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숙성되겠죠.
기차 얼마나 늦게 가냐면 시속 15km, 20km 달려요. 요새는 그래서 사설 택배를 써요.
이른바 쿠팡 같은 느낌인 건가요?
택배기사가 짐쏘기꾼인 거예요.
쿠팡맨을 짐쏘기꾼.
북한이 90년대 식량난을 겪으면서 자생적으로 상업이 발달해요. 서비차라는 게 등장해요. 영어로 서비스 플러스 차 해서 신의주 국경도시에서 함흥까지 뭐 한 이틀이면 간대요. 택배를 쏘기찜 정거장에 가서 주소 얘기하면 일하는 사람들이 주소 적어서 그 지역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심지어 신성식품 조갯살 같은 거 반건조한 것도 택배로 해서.
네네네. 북한에는 배달의 민족 같은 것도 있나요?
북한은 이거 오토바이 퀵 서비스 없대요. 최근에 배달업이 생겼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민족이다?
그럼 배달의 민족이다.
상업이 북한이 발달하면서 배달 산업의 맹아가 지금 싹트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10년이 지나면 평양에 배달 앱도 생기겠죠. 택배 문화가 발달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게 휴대전화.
아,
휴대전화가 있으면 속이질 못하잖아요. 압록강 국경도시 혜산에 중국산 뭐가 들어왔는데 그게 얼마에 팔린다. 지금은 실시간으로 아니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장사를 하는 거죠.
최근에 북한에서 소통할 때도 휴대폰으로 주로 한다고 보도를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이게?
북한에서 오신 분한테 여쭤봤어요. 요새 누가 편지 보내요? <laughs> 문자하지. 북한 휴대전화 가입자 수가 600만 명 정도로 추산되는데 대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웬만한 경제활동 인구들은 휴대전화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다음 스마트폰 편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북한의 우표와 택배를 알아봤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적 첫사랑에게 연필로 꾹꾹 눌러 쓴 편지를 봉투에 담은 뒤 우표를 침을 발라 붙여서 우체통에 넣었던 때가 엊그제 같습니다. 통일이 돼서 통일이라는 문구가 새겨진 우표를 통일 대한민국이 발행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언박싱 평양이었습니다.